배 크다. 이게 어디 나왔던 배일까?
유해진 나왔던 그 영화인가?
그거 해적 아니야? 해적 나왔던 배 같은데 조선시대 배가 아닌 것 같아.
해적인가 아니면 그 명량에 나온 건가 이거?
명량 배 아닌 것 같은데 명량 판옥선은 네모래.
잘 만들었네. 되게 잘 만들었어, 그렇죠?
멋있다. 어,
포토 치고 되게 잘 만들었네.
여기 부서졌네. 바다에 배가 있으니까 이상하네. 어떤 영화였을까? 영화 해적 재밌게 봤는데.
유해진이가 이거 많이
웃겨서. 캐리비안 해적 같았어. 영화 재밌었어.
바다로 간 산적.
수영장 같은 저 영화 튜브에 나왔던 지하철 아닌가?